이번 부앙팀 인원들은 대천으로 여행을 떠났다. 이 사람은 왜 트렁크에 있는 건가? 납치인 건가? 납치 진짜로 맞는 건가? 어쨌든 싱글벙글 대천 여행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자. 이 사람들은 일 차로 조개구이에 술을 마시고 부족해 낭만있게 바닷가에서 술을 더 마시기로 했는데, 어머어머, 이 사람은 갑자기 어디로 뛰어가요? 이 사람은 왜 또 뛰어요? 다 도착했을 때쯤 한 커플이 지나가는데,
어.
저 사람들 뭐야?
나도 몰라. 오빠 빨리 가자.
역시 바다에선 모래찜질이죠. 이렇게 저렇게 모래로 묻고 한숨 자면 될 것 같은데요. 으, 응? 이 사람은 어떻게 됐냐고요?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있냐고요?
바닥에 쓸려가시.
네, 뭐 그렇게 됐답니다. 화난 이 사람은 다른 사람도 끌고 가기로 마음먹었는데, 으, 응? 다시 한번 자진 쓰러져 주시. 그렇게 부앙 인원들은 전부 다 납치 당한 후 꿈까지 멋있게 한 후 다음 날이 되는데, 그 전에 저희 부앙팀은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 바로 이렇게 된답니다. 어쨌든 이 사람들은 튜브랑 핑키랑 함께 입수를 하는데, 이 사람은 핑키 위 스탠딩에 성공을 하는데, 이렇게 고통받는 핑키. 누가 핑키 좀 살려줘요. 이러다 핑키 죽겠네.
띠발.
이 사람도 스탠딩에 도전하는데,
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.
살려줘.
그렇게 이 사람들은 이렇게 아주 신나게 놀고 집에 들어갔다 합니다. 다음에는 어떤 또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.